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가 나에게 관심을 보이는데 그 신호를 놓쳐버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상대가 나에게 관심을 보이는지 아닌지 헷갈려 본 적은요? 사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이런 경험을 종종 하곤 합니다. 특히 관계가 시작되는 순간의 작은 신호들은요, 나중에는 아, 그게 그런 의미였구나 하면서 뒤늦게 깨닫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런 순간 그냥 스쳐가게 놔두면 정말 아쉬운 일이 되겠죠. 특히 상대가 말로 표현하지 않는 관심의 신호를 알아차리는 건 단순히 연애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를 형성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기도 해요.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작은 행동과 몸짓 속에 숨겨진 메시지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말해주는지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놓치는 사실 하나. 특히 여성이 남성에게 보내는 신호는 정말 은근하고 섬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알아채는 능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여전히 큰 과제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그 신호들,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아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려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테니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신호는 바로 신체적 표현이에요. 특히 여성이 머리를 묶거나 만질 때 보이는 행동이 중요합니다. 아마 이런 장면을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여성이 무의식적으로 두 팔을 들어 머리를 묶으면서 겨드랑이나 목선을 드러내는 모습이요. 이 행동은 단순히 머리를 묶으려는 의도일 수도 있지만 그 안에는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겨드랑이와 목선은 보통 평소에 가려져 있는 부위이기 때문이에요. 이런 부위를 드러내는 행동은 심리학적으로 보면 자신감을 표현하거나 상대에게 매력을 어필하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이 행동이 자연스럽게 반복된다면 그것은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의 시선을 끌고 싶어 한다는 걸 의미하기도 하죠. 제가 아는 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어느 남성분이 직장에서 좋아하는 여성과 점심을 함께 먹는 자리가 잦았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여성분이 대화 중에 갑자기 머리를 묶으며 목선을 드러내는 모습을 자주 보이더랍니다. 처음엔 그저 습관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 그녀는 그 남성에게 관심이 있었던 거죠. 이런 작은 행동에서 그녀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었다면 관계는 훨씬 더 빨리 발전했을지도 몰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행동이 상대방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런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관찰하는 능력을 키워야 해요. 예를 들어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 그 행동이 여러분에게만 향하고 있는지 혹은 단순히 상황적인 행동인지 잘 살펴보세요. 의도적으로 자신을 가꾸고 매력을 표현하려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성분들이 무의식적으로 보이는 이런 신호는 굉장히 미묘하고 섬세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를 놓치지 않고 캐치한다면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나아갈 기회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팁. 너무 과하게 의미를 부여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요. 머리 묶었다고 바로 관심이 있나? 라고 단정 짓기보다는 상대방의 다른 행동과 함께 이 신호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신호는 여기까지고요. 두 번째로 알아볼 신호는 바로 목소리 톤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떤 여성과 대화를 나누다가 그녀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부드럽고 높아지는 것을 느낀 적 말이죠. 이런 변화는 단순히 기분 좋을 때만 나타나는 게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나 상대방에게 관심이 있을 때 여성의 목소리 톤은 자연스럽게 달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성은 자신도 모르게 관심 있는 사람 앞에서 목소리가 한층 더 밝고 경쾌해진다는 거예요. 마치 오빠라며 애교 섞인 톤으로 부르는 장면을 떠올리시면 이해가 빠를 겁니다. 그리고 이 톤은 단순히 높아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부드럽고 다정한 느낌까지 더해지곤 합니다. 제가 아는 한 남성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평소에는 직장에서 동료로만 지내던 여성과 점심시간에 자주 대화를 나누곤 했는데요. 어느 날부터 그녀가 대화 중에 살짝 달라진 목소리 톤을 내기 시작했다고 해요. 처음에는 기분이 좋은가 보다 하고 넘겼지만 이후에도 그 톤이 계속 유지되는 걸 느꼈답니다. 결국 그녀가 그에게 관심이 있었던 게 드러났죠. 목소리의 작은 변화가 두 사람의 관계에 중요한 단서를 준 겁니다. 또 하나 기억하셔야 할 점. 여성의 목소리 변화는 단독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다른 신호와 함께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목소리가 밝아지면서 눈빛도 더 자주 마주치거나 미소를 짓는 빈도가 늘어난다면 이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이 꼭 해야 할 일은 뭘까요? 바로 그 변화에 대해 자연스럽게 반응해주는 것이에요. 그녀가 밝은 톤으로 말한다면 여러분도 그 분위기에 맞춰서 유쾌하게 반응해주세요. 오늘 목소리에서 기분 좋은 에너지가 느껴지네요. 같은 말도 괜찮습니다. 이런 작은 피드백이 그녀에게 자신감을 주고 두 사람 사이를 더욱 가깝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상대방의 목소리 변화가 꼭 여러분에게만 해당하는 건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도 똑같은 목소리라면 단순히 기분 좋은 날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대화 중에 유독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만 이런 톤이 나타난다면 분명히 긍정적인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성의 목소리는 단순한 대화 도구가 아니에요. 그녀의 감정 상태와 관심도를 드러내는 중요한 창구입니다. 여러분도 이를 놓치지 말고 그녀의 목소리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세 번째로 살펴볼 신호는 바로 외모와 스타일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가볍게 만나던 친구나 직장 동료가 어느 날 갑자기 전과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던 경험 있으신가요? 특히 평소에는 캐주얼한 옷차림을 선호하던 여성이 원피스를 입고 등장한다면 이건 그냥 우연일까요? 사실 이런 변화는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성들은 외모를 통해 상대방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곤 합니다. 이는 단순히 내가 오늘 예쁘고 싶어서라는 이유를 넘어서 이 사람에게 나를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다는 의도가 포함된 경우가 많아요. 특히 원피스는 여성스러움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의상이에요. 원피스를 입는 날에는 머리 스타일이나 액세서리, 그리고 신발까지 모든 요소를 신경 쓰기 때문에 이 변화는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남성분이 있었어요. 이분은 매주 토요일마다 테니스를 치러 가던 동호회에서 한 여성을 알게 되었죠. 보통 운동할 때는 누구나 간편한 복장을 하고 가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그녀가 운동 후 동호회 모임에 참여하면서 원피스를 입고 등장했대요. 처음엔 오늘 다른 약속이 있나? 하고 생각했지만 그 이후에도 종종 그 남성과 함께 있을 때는 의상이 확 달라지는 걸 눈치챘답니다. 결과적으로 그녀는 그 남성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있었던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향기입니다. 샴푸나 바디워시, 향수 같은 향기가 더 강렬하게 느껴진다면 그녀가 누군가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 신경을 썼다는 뜻일 수 있어요. 특히 그녀가 평소와 다른 향수를 뿌렸다면 이건 놓치기 힘든 신호 중 하나일 겁니다. 그런데 이 신호를 해석할 때는 조금 조심스러워야 해요. 상대방이 다른 특별한 이유로 외모를 꾸몄을 수도 있잖아요. 따라서 단순히 스타일 변화 하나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앞서 이야기한 목소리 톤의 변화나 신체적 행동 같은 다른 신호들과 함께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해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이런 변화를 눈치채고 자연스럽게 칭찬하는 것입니다. 오늘 원피스 정말 잘 어울리세요. 혹은 새로운 향기인데 너무 좋은데요? 같은 말을 건네보세요. 단 너무 과도한 칭찬은 오히려 어색할 수 있으니 적당히 자연스럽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성은 자신이 노력한 부분을 상대가 알아봐 주는 것만으로도 호감을 느낍니다. 여러분이 그녀의 변화를 빠르게 캐치하고 칭찬한다면 두 사람의 관계는 한층 더 가까워질 거예요. 네 번째 신호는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요. 바로 줬다 뺏는 심리 게임입니다. 이 신호는 여성들이 관심 있는 남성에게 특히 자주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많은 남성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신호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여성은 자신이 관심을 표현하면서도 동시에 내가 쉬운 여자가 아니라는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그녀가 처음에는 여러분에게 마음을 열어주는 듯한 행동을 보이다가 갑자기 거리를 두는 경우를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 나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었어? 하고 혼란스러워질 수 있죠. 그런데 이런 행동은 사실 아주 고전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심리 게임입니다. 여성은 이 과정을 통해 상대방의 반응을 관찰하고 상대가 얼마나 진심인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남성분이 관심 있던 여성과 데이트를 했는데요. 데이트 초반에는 그녀가 굉장히 다정하고 관심을 보이더랍니다.
하지만 데이트가 끝날 무렵 그녀가 갑자기 살짝 차갑게 행동하며 거리감을 두었다고 해요. 남성은 내가 뭔가 실수했나? 하고 고민했지만 사실 그녀는 단순히 남성의 반응을 살펴보려던 것뿐이었어요. 그리고 그 남성이 자연스럽게 여유를 가지고 오늘 정말 즐거웠어. 다음에 또 보자. 라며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을 때 그녀는 그의 진심을 확신하게 되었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남성의 태도입니다. 여성이 마음을 줬다 뺏는 행동을 보일 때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거나 과하게 집착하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녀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여유롭고 자신감 있는지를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그녀가 살짝 거리를 두더라도 흔들리지 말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녀가 갑자기 연락을 줄이거나 약속을 취소한다고 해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세요. 둘째, 그녀가 다시 다가왔을 때 그 순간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여성이 이런 게임을 할 때는 결국 다시 다가와 여러분의 반응을 확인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 여러분이 따뜻하고 긍정적인 태도로 맞아준다면 그녀는 더 이상 의심할 이유가 없어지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런 심리 게임은 절대로 관심 없는 상대에게 하지 않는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러니 만약 그녀가 이런 행동을 보였다면 이것 자체가 긍정적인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다섯 번째 신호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으로 살펴볼 신호는 여성이 은근히 내비치는 요구입니다. 이 신호는 특히 여성들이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으면서도 남성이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행동이에요. 그녀가 무심한 듯 던지는 말 속에 힌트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크죠. 예를 들어볼게요. 그녀가 대화 중에 오늘 너무 피곤하다라거나 갑자기 배가 고프네 같은 말을 꺼낸다면 이건 단순히 상황을 설명하려는 게 아닐 수 있어요. 이런 말은 대개 여러분의 관심과 행동을 유도하려는 작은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그녀가 이런 말을 할 때 살짝 눈길을 주거나 미소를 띈다면 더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한 사례를 들어볼게요. 한 남성분이 좋아하던 여성과 드라이브를 하던 중 그녀가 날씨가 좀 쌀쌀하네라고 했대요. 그 말을 들은 그는 바로 가까운 카페에 들러 따뜻한 음료를 주문하며 그녀에게 이거 마시면 좀 나을 거야 라고 건넸다고 해요. 그 순간 그녀는 남성의 세심한 배려에 크게 감동했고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의 관계가 훨씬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이 신호를 이해하려면 여성의 감정을 읽어내는 능력이 필요해요. 그녀가 던진 말 뒤에 숨은 의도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녀가 원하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때도 과도하거나 부담스럽지 않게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그녀가 오늘 너무 피곤하다고 말했을 때 그럼 택시 태워서 집에 보내야겠다라고 한다면 그녀는 오히려 실망할 수 있어요.
대신 잠깐 쉴 수 있는 곳으로 가자거나 편하게 쉴 수 있도록 도와줄게라는 식으로 그녀의 필요를 채워주는 행동을 보여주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또 하나, 이런 요구는 보통 남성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다는 여성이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그녀가 전혀 관심이 없다면 굳이 이런 말을 하지 않을 확률이 크죠. 그러니 이런 상황이 왔을 때는 그녀의 말과 행동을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리드해 보세요. 결국 여성은 여러분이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그녀의 기대에 부응해줄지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신호를 잘 캐치해서 자연스럽게 대응한다면 그녀는 더욱 큰 신뢰와 호감을 느낄 겁니다. 여기까지 다섯 가지 신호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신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놓치기 쉬운 여성이 보내는 신호들, 정말 중요하고 섬세한 메시지들이었죠. 그녀가 무심코 보여주는 신체적 표현, 여러분과 있을 때 달라지는 목소리 톤, 매력을 어필하기 위한 외모와 스타일의 변화, 헷갈리게 만들지만 사실은 의도가 분명한 줬다 뺏는 심리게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관심을 유도하는 은근한 요구까지. 이 모든 신호는 그녀가 보내는 마음의 힌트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이런 신호를 알아차리는 건 단순한 관찰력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그 속에서 진심을 읽어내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그 신호에 적절히 반응하며 상대방이 여러분을 믿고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여유롭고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도 필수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이런 신호를 받았을 때는 항상 자연스럽고 부담스럽지 않은 방식으로 대응하는 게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과하게 의미를 부여하거나 서두른다면 오히려 그녀를 멀어지게 할 수 있어요. 그녀의 신호를 여유롭게 받아들이고 그녀가 기대한 것보다 조금 더 세심한 배려를 보여준다면 관계는 분명히 한 단계 더 발전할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은 여성이 관심을 표현할 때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알아채고 대응해야 하는지 알게 되셨을 거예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소중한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그 작은 신호가 두 사람의 관계를 시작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을 잘 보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상대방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확실히 알게 되셨을 겁니다. 여러분만의 센스 있는 태도와 배려를 통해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이 내용을 공유해서 더 많은 분들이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진심을 다해 함께하는 여러분의 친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